Good morning, good morning. 주말 잘 보내셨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과 따뜻한 커피 한잔 나누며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는 이 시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환영하며 마음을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조금 좀 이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해 주세요. 그동안 여러분과 같이 며칠 동안 아주 생소한 단어들을 많이 공부했어요. 창조 질서, 수직적 관계, 수평적 관계, 조건적 특권, 조건적 사용권, 우산 모델 등등. 이 모든 단어들은 성경에 없지만 성경적 진리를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나눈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왜 그동안 그렇게 며칠 동안 여러분에게 우산 모델을 강조했는지 아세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제가 평신도 때 저에게 어떤 분이 와서 복음을 설명하는데 그걸 들으면서 제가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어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여러분 양해해 주세요. 제가 그림을 어마어마하게 못 그리고 글씨는 더 못 그려요. 못 써요. 그렇지만 양해해 주세요. 양해해 주세요. 그분이 와서 어떻게 설명했냐면 하나님이 위에 계시고 그리고 네, 하나님 보이시죠? 네, 위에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축복, 행복, 건강, 뭐 물질, 뭐 등등 이런 게 이렇게 있다고 해요. 잘 보이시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위에 계시고 이런 모든 축복이나 모든 선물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분들이 어떻게 저한테 복음을 얘기했냐면 이 가운데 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어가지고 나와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를 가지고 나와 그리고 건강, 평강, 뭐 물질 이런 거하고 같이 이렇게 나누게 되면 이것이 바로 십자가 모델이라고. 그래서 하나님 위에 계시고 내가 중심에 있고 뭐 이런 등등 하나님 축복과 모든 좋은 것이 옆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십자가 그린다고 어떤 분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 어마어마하게 불편했어요. 어마어마하게 불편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왜 이렇게 불편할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계속 이거를 몰두하고 쳐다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네가 어디 있니? 딱 보니까 내가 가운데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나로 시작하더라고요. 천지 만물 창조한 것도 내가 아니고 내가 통치하는 것도 아닌데 시작도 나고 끝도 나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만나고 내가 다른 걸 우리가 만나고 누리고 통치하는 거, 그래서 십자가 된다고. 그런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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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구절이 있었어요. 이사야서 14장 11절부터 14절. 사탄이 얘기하는 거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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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항상 얘기했지만 Five I wills of Satan. 마치 성전 휘장이 아래에서부터 위로 찢어진 것처럼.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성전 휘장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는데 내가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온 세상이 나 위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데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무척 무척 불편해가지고 하나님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진짜 올바르게 전할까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감동이 바로 우산 모델이었어요. 설명드릴게요. 역시 똑같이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똑같이 축복이 있어요. 그리고 행복이 있어요. 그리고 건강이 있어요. 그리고 물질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가운데가 아니고 제일 바닥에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나하고 이 모든 것이 연결되는 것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연결되는 것은 하나님과 유일한 길밖에 없는데 하나님과 나 사이에 끊어져 있어요. 왜냐? 나의 죄 때문에. 이사야 59장 2절 말씀대로 끊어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예수님 오셔가지고 유일한 길이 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 여기에 예수님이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드디어 예수님을 말미암아 하나님과 이런 수직적 관계가 회복되니까 그때 내가 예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축복과 행복과 건강과 물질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우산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산에 손잡이가 있어야 돼요. 그 손잡이가 바로 J라고. 그래서 이 J로 된 우산 손잡이 그림 엄청 못 그리죠? 이거를 내가 끝까지 붙잡을 때 오직 예수님을 말미암아 하나님 통해서 이 모든 걸 누리게 됩니다. 즉 이렇게 수직적 회복으로 말미암아 수평적 회복을 이루게 되는데 이 가운데는 내가 아니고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조건적이에요. 내가 끝까지 예수님 붙잡을 때, 붙잡을 때. 이것이 바로 우산 모델이에요. 우산 모델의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보다 훨씬 더 잘 그린 그림이 여기 있어요. 네, 네, 보시죠? 네, 이제 이해되시겠습니까? 하나님 위에 계시고 하나님 허락하신 모든 놀라운 축복도 여기 있어요. 그런데 나하고 하나님하고 갈라졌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셨기 때문에 오직 예수를 말미암아 우리가 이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것도 수직적, 수평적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려면 내가 손잡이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부탁이니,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에게 정말 잔소리하면서 우산 모델, 우산 모델, 우산 모델 했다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그 십자가 모델, 네, 만약 여러분이 이거를 보시고 배우셨다면 이거를 더 이상 고집하지 마시고 내려놓으시고 이제는 무산 모델을 돌아오셔가지고 이 모든 것의 중심이 내가 아니고 모든 것의 중심이 오직 예수님 되시기를 마음껏 마음껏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편을 몇 번 더 시청하시고 우산 모델을 여러분의 감사 노트에 그려놓으세요. 네, 감사 노트에 이걸 그려놓으시고 그동안 내 중심으로 살았던 사실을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해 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붙잡고 신뢰하겠다고 결단하며 진짜 믿음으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10번이고 100번이고 진짜 선포하시고, 그리고 10번 아니더라도 100번 아니더라도 한 번만이라도 진짜 믿음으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선포하면 됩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으로 예수님 도와주세요 10번 선포하시고 예수님만 끝까지 붙잡고 이 우산 모델의 축복을 누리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리는 한줄 숙제예요. 네, 여러분 잠시 기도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동안 모든 것이 제가 중심이 되었던 것을 다시 한번 찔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이 저의 모든 면에 중심이 되어주세요. 끝까지 예수님만 붙잡겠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동안 잘못 생각하고 잘못 가르쳤던 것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예수님만 신뢰하며 우산 모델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남들에게도 나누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나눈 내용 중에서 궁금한 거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 보내주세요. 이번 주 목요일 좋아요 생방송 시간 이어서 최선을 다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커피를 마시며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고 우리가 알아가는 들어요 Coffee Time은 우리 Just Jesus 유튜브에서 방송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들어요 Coffee Time과 함께 하시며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마음을 깨닫고 만나며 실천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내일 뵐게요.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 You are the sun. I'm your sunflower.